언제부턴가 게이머들은 오픈 월드 게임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현실처럼 드넓고 광활한 땅을 자유롭게 이동하며 다양한 즐길거리를 즐기게 되었죠. 아마 이런 틀에 박혀있지 않은 자유로움이 오픈 월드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은 대표적인 오픈 월드 게임 중 하나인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신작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은 유비소프트의 대표 타이틀 중 하나로 잠입 액션을 바탕으로 한 오픈 월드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시리즈 자체가 역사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픽션이지만 역사적 자료나 고증이 뛰어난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작품의 배경이 되는 곳은 바로 고대 이집트로 피라미드, 사막, 오아시스 등 실제 고대 이집트는 이런 모습이었겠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잘 구현이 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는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마지막 내용으로 꽤 흥미진진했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실제 역사는 어떤 내용이었을까 궁금해질 정도였어요. 게임상에서 플레이어는 방향키와 버튼 하나로 못 가는 지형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라미드 꼭대기부터 시작해서 어디든 기어 올라갈 수 있어서 돌아다니는 재미가 있습니다. 기존의 파크라이나 올해 나왔던 호라이즌처럼 흔히 접할 수 있는 유비식 오픈 월드이기 때문에 평소에 즐겨 했다면 매우 만족할 거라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플레이어는 메인 퀘스트를 중심으로 진행하지만 오픈 월드이기 때문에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서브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메인 퀘스트에 레벨 제한이 있기 때문에 진행하기 위해서는 서브 퀘스트를 통해서 레벨을 필수적으로 맞춰줘야 합니다. 서브 퀘스트가 하기 싫어도 무조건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서브 퀘스트도 위쳐3만큼 재미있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인 재미는 보장하지만 위쳐3만큼의 스토리텔링과 캐릭터들의 개연성을 보여주지 못하며 후반에 갈수록 스토리에 힘이 빠져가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스토리 몰입을 방해하는 번역 상태도 한몫했고요. 이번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에서 가장 큰 변화는 아무래도 전투일 텐데요. 전투가 다크소울과 같은 방식에 가까워졌습니다. 적의 공격을 피하거나 막거나 쳐내거나 해서 빈틈을 노리는 방식으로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수 전투에서는 확실히 힘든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전투가 다크소울보다 좀 더 스피드하고 역동적인 연출로 싸우는 재미를 더했습니다. 사실 이런 전투 때문에 어쌔신이라는 말이 안 어울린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요. 약간 어거지식이긴 하지만 엔딩의 암살단 창설 내용을 보며 그나마 이해가 갔던 부분이었습니다. 어찌됐든 실제 전사인 주인공은 칼, 창, 스태프 등 다양한 무기를 사용할 수 있으며 무기마다 특색이 있고 기술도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의 전투를 맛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전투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적과 레벨이 3 이상으로 벌어지면 전투가 매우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플레이어의 능력치와 관계없이 레벨에 영향을 받는데요. 심지어는 암살로도 적을 한 번에 죽일 수가 없습니다. 전투는 기본적으로 재미있지만 이런 레벨 디자인은 좀 아쉬웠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은 자신만의 특색을 줄이고 일반적인 오픈 월드의 모습으로 변했지만 본질적인 재미만큼은 확실히 잡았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최근 들어 게임만의 특색을 줄이고 대중적으로 변하는 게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확실한 재미는 주지만 게임이 평준화되어 가는 것 같아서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어찌됐든 유비식 오픈 월드 게임을 좋아한다면 한번 플레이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저는 주리오였습니다.